웅천 멘탈케어팜의 도로변에 이렇게 경계 지점에 영산홍이 아주 예쁘게 피었죠. 요 뒤에 빈 땅에 이거 초록 잎이 올라오잖아요. 이게 전부 다 백일홍입니다. 어제 비가 오는데도 집사람이 여기에다가 백일홍을 쭉 심었습니다. 여기까지 다 백일홍이에요. 어제는 저희들이 무료 나눔 행사를 했는데 백일홍, 샤스타데이지, 그 다음에 석축패랭이, 그 외에 여러가지 꽃들을 나눔을 했어요. 주변에 꽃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나누어 주기 위해서 꽃을 이렇게 전부 다 뽑아서 나눔 행사를 했습니다. 이쪽에는 지금 석축패랭인데 여기도 여기에 쏘물게 있는 거를 안쪽으로 이렇게 옮겼습니다. 조금 더 넓게 이렇게 옮겼죠. 나중에 시간 되면 이쪽에 아직 석축패랭이가 너무 지금 쏘물어서 나눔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꽃이 피면 되게 예쁘죠. 비 올 때 심어 놓으니까 요 안에서 지금 싱싱하게 잘 올라오네요. 이쪽 끝에도 풀 같은데 여기에 풀이 아니고 석축 패랭이입니다. 이렇게 주차장 다른 오른쪽 입구에도 이렇게 심어놨어요. 비가 온 후에 웅천 멘탈 케어팜의 풍경입니다. 아유, 이게 제피 열매 한번 보세요. <laughs> 아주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군데군데 이게 열매가 많이 열렸죠. 아유, 이게 끈끈이 대나물은 쓰러져 버렸네. 비를 맞고 아예 누워버렸습니다. 옆에 이게 이름이 그 뭐였죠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댑싸리였어요. 이거 엄청나게 풍성하게 크죠. 이건 접목 가시 없는 제피나무 민초피라 그러죠. 제일 가에 있는 요 나무는 예약이 됐습니다. 어떤 분이 요 나무가 제일 좋다고 마음에 든다고 해서 요거는 이미 판매가 된, 요번 주에 와서 가져가신다 했는데, 접목 이 제피나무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요 나무도 아주 잘 자랐죠. 정말 무성하게 이게 좀 번지고 있습니다.
원래 대추도 지금 벌써 열리네요. 대추 원래 또 많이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오른쪽에 제피나무 잎에 열매를 한번 찾아볼까요? 이쪽에는 열매가 많이 없네. 여기는 완전 모래땅이 되놓으니까 원래는 열매가 많이 안 열린 것 같아요. 야, 칸나가 정말 잘 자라네. 여기 빨간 칸나가 나중에 이만큼 키 높이로 자랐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여기하고 같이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. 칸나. 병꽃은 참 예쁘게 폈네요. 앞쪽으로 한번 볼까요? 이제 제피나무 화분들이 많이 없어졌습니다. 이번 주에 좀 판매가 많이 되어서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. 언제 봐도 이 정겨운 미니 연못입니다. <laughs> 여기다 한번 볼까요? 제피나무 열매죠. 열매가 군데군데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<laughs> 홍매실이 떨어지다가 여기에 차이가 꽂혔네. 야, 낙과하다가 이 나무 가지 사이에 낀 홍매실입니다. <laughs> 신기한 장면이네요. 요 원래 옮겨 심어가지고 열매가 안 열릴 줄 알았는데 열매가 몇 개 열리기는 열렸어요. 아마 여기에 뿌리가 내리고 나면 내년쯤에 또 수확을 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홍매실입니다. 제피나무가 정말 잎이 많이 무성해졌네. 가식해 놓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열매를 많이 이렇게 열렸네요. 제피나무 밭입니다. 나무 가지마다 전부 다 이 제피 열매가 많이 열렸어요. 여기는 대부분 이게 결실주들입니다.